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정입니다. 마지막 출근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지금 재택을 하고 있는데 출근을 해야 할 일이 생기면 출근을 하고 아니면은 웬만하면 재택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오늘 퇴사이기 때문에 데스크 정리도 또 해야 될 게 있어서 월요일부터 출근을 해서 짐들을 좀 깨작깨작 챙겨오고 있었거든요. 어, 날씨 봐야 돼. 밤사이에 첫눈이 올 수 있대요. 저는 아침마다 날씨를 보고 나가요. 습관이 돼버려서 안 보면은 괜히 찝찝하더라고요. 그래, 아! 화내지 마! 아! 와, 이거 미쳤네? 차이가 보이세요? 어, 깜짝. 오, 깜짝. 아니, 속눈썹을 올리고 말고가. 제가 파란 머리일 때 영상을 한번 찍고 싶었는데 일도 많고 그래서 아, 어차피 편집을 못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못 찍었더니 물도 많이 빠지고 이렇게 쿵쾅거려! 아, 그리고 머리도 원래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사실 생각보다 늦게 일어났어요. 아주 유명한 엔젤빗이거든요. 정말 정말 좋습니다. 근데 진짜 잘 빗어줘요. 하나도 안 아프게. 짠! 오늘 옷은 그냥 흰 니트에 청바지를 입었어요. 여덟 시 이 분이 돼가네. 얼른 나가봅시다.
반대 방향으로 운전되니 타지 마십시오.
아, 나 색연필 없단 말이야.
음. 아, 한숨 쉬면 어떡해. 아이씨. 아이씨, 진짜. 아이씨. 내가 퇴사를 해서 한숨을 쉬는 거야. 배 아파서.
이 싫어서. 배 아파서.
이씨. 어머머머머머. 인간 돈코츠라면. 잘 먹겠습니다.
장에 넣어줘.
아이씨. 짠! 퇴근을 했습니다. 아침에 나갈 때도 피곤했던 것 같은데 들어올 땐 더 피곤하네요. <laughs> 짐 정리도 다 하고 인사도 다 드리고 나왔어요. 아, 이거 어제 짐 빼온 거 짐 정리를 못해서 아씨. 제가 회사에서 쓰던 볼펜들 편집을 하다 보니까 펜 이런 게 딱히 필요가 없더라고요. 이거는 옛날에 받았던 파우치. 아, 그리고 오는 길에 산 요거 샀어요. 티에 우려 먹는 거. 티를 선물 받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샀어요. 내일 아침에 해먹으려고요. 아, 너무 피곤하다. 안 나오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몇 분 인사드리진 못했는데 심지어 오늘 저희 팀에서 전원 나왔어요. <laughs> 이렇게 저희 출근길과 퇴근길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